오늘도 산에 왔습니다. 지금 밭자리에서 좋은 걸 발견했습니다. 오늘도 이 정도면 대박이 아닌가 싶네요. 예. 전면 쑥산반에 변이 아주 좋은 거고요. 쑥산반도 좋지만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쑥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와, 좋습니다. 여기는 부엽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막 갈구질만 해도 뽑히거든요. 근데 이쪽에 난초가 없는 자리예요. 나왔다 하면은 이거 지금 산에 사람들이 들어와 있어서 제가 지금 밭자리를 왔기 때문에 오늘 토요일이라 많이 들어, 들어와 있네요. 이제 저기 뭐야 벌채하러 오는 분들도 있고 산행 오시는 분들도 지금 세 분, 세 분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조심. 이쪽은 난초가 없는 곳이라 발견이 쉽지가 않네요. 지금 제가 한 달 전에 밭자리로 왔는데 이, 이, 자, 이 부분이 난초가 굉장히 이 자리만 빼놓고 난초가 보편적으로 많은 편인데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거의 한 달 다 돼서 왔는데도 지금도 신화가 여기는 아주 늦네요. 다행이죠. 그러면 지금 쑥밭 돼버립니다. 지금 문이 엄청 좋은데 잘 안 나오네요. 제가 돋보기로 지금 한참 보다가 촬영을 하는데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전면 쑥선반으로 잘 들어있기도 하지만 변이 너무너무 좋아서 지금 변이 접혀가지고 솔랑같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근데 잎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피면은 지금 이것도 아휴 이것도 지금 같은 종자 이거는 좀 잎이 좁아서, 네, 얘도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전면 쑥산반으로 얘도 아주 잘 들어있어요. 이거는 이쪽은 변이 아주 좋고요. 변이 뭐 장단엽성처럼 무늬도 좋지만 변이 엄청 좋습니다. 이쪽은 명절 새라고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에는 그렇게 좋게 안 나오는데 엄청 좋아요. 무늬 이렇게 입엽성에 완전히 짱짱하네. 변도 좋고 무늬도 좋고 아주 나무랄 데 없습니다. 둥근 꽃도 기대해 볼 만한 난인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오! 신화도 달려있네. 와, 신화도 달려있네요. 와, 신화도 통통하게 달려있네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것도, 이것도 와, 이런 변에 신화도 이렇게 달려있고, 지금 이 폭이, 아이고, 제가 벌리다 지금 찢어져 버렸네. 이게 지금 화면에는 이렇게 나오는데 전면 쑥산반입니다. 이렇게 잎맥 아니에요. 전면 쑥산반. 좋습니다. 아유, 변도 좋고. 아, 세상에나.
부엽 싹 걷어내고 촬영 끝내고 캐야 될 것 같아요. 저기 한 손으로 캐다 뿌리 다쳐서. 신화도 아주 뚱뚱하게 아주 잘 들었습니다. 밑도 아주 좋고요. 목대도 아주 좋고, 우와, 아주 좋습니다. 음. 감사합니다.